오늘 마가복음에 나온 본문을 근거로 하여서 유명한 화가 렘브란트가 그림을 그렸습니다. 그 다음 장면에 보면은 그림이 나오는데요. 생생하게 오늘 본문에 나오는 상황을 잘 묘사를 했습니다. 거의 한 40도 정도 기울어진 배가 보이고 정말로 금세라도 이제 침몰할 것 같은 그런 위급한 상황을 잘 그려주고 있습니다. 제자들이 어떻게 해서든지 이 어려운 상황을 이겨보려고 온갖 그 수단을 다 동원하여서 열심히 무언가 하는 장면이 보이는데, 저 중에 유독 이 예수님만 가만히 앉아 계시면서 제자들이 금방 깨워서 이렇게 눈을 뜨는 그 순간이 묘사되고 있습니다. 이 그림은 렘브란트가 1633년에 그린 그림인데, 이때는 그가 암스테르담이라는 큰 도시로 와서 점점 유명한 화가가 되어가면서 본격적으로 활동을 하였던 그런 시기였습니다. 당시 암스테르담은 전 세계에서 아마 가장 활발한 교역이 이루어지던 그런 곳이었습니다. 새로운 어떤 경랑의 시대, 격변의 시대가 암스테르담을 통하여서 시작이 되었다고 할 정도로 수많은 변화가 이루어지는 그런 곳이었는데, 많은 난관을 헤치면서 렘브란트가 자신의 삶을 생각하면서 이 그림을 그렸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렘브란트는 이 그림 속에 자기 자신의 모습도 그려놨습니다. 그림에서 이쪽을 바라보고 서 있는 인물이 보일 텐데, 그 사람이 바로 렘브란트 자신의 그림입니다. 이 그림은 그야말로 파란만장한 그 순간을 그려주고 있는데, 이 그림 자체도 파란만장한 생애를 겪었습니다. 1990년에 보스턴 박물관에서 이 그림이 도난을 당했다고 해요. 그래서 지금 그 박물관에는 빈 자리만 남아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직도 이 원작을 찾을 수 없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운이 좋으면 나중에 그 그림이 찾아지게 되면 원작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그림의 제목은 폭풍을 잔잔케 하신 예수님이 아니고 갈릴리 바다의 폭풍입니다. 이 그림 속에는 아직도 폭풍이 잔잔해진 모습을 그려주고 있지는 않지요. 우리가 읽은 오늘의 본문을 통하여서 우리들은 적어도 두 가지 차원에서의 의미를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좀 쉽고 표면적인 해석입니다.
오늘의 본문에 나오는 것처럼 우리가 풍랑을 만났을 때 우리의 인생은 그야말로 풍랑 속을 지나가는 것과 같은데, 우리의 인생에서 어려움을 당했을 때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매달리면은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격랑을 다 잔잔케 하셔서 우리에게 평화를 주실 것이다. 그런 의미로 오늘의 본문을 우리가 해석할 수 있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그런 생각을 하면서 이 그림을 보고 위로를 얻고 또 이 성경 말씀을 읽으면서 마음속에 큰 위로를 얻는 것 같습니다. 당연히 그런 해석은 오늘 본문을 접하면서 우리가 가장 먼저 우리 생각에 떠오르는 그런 해석이 되겠고, 그런 믿음을 갖고 살 때 우리의 삶이 더욱더 힘을 얻으면서 살게 될 것 같습니다. 우리들은 살아가면서 기적이 필요할 때가 있고, 우리들만의 힘으로는 도저히 이 난관을 이겨낼 수 없을 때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그런 도움이 간절하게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그러한 해석이 오늘의 본문을 완전히 이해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되는데요. 왜냐하면은 오늘의 본문이 우리에게 말해주는 것은 하나님이 풍랑과 같은 이 인생에서 우리들을 구원해 주실 것이다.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 기도가 이루어지는 삶을 살아라. 그런 차원의 교훈을 준다기보다는 아직도 여전히 풍랑이 일고 있는 상황에서, 아직도 기적이 일어나지 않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우리가 어떤 태도로 삶을 살아야 할 것인지에 대해서 더욱더 큰 교훈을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그림에서 놀라운 것은 풍랑이 아니고 또 많은 노력을 하는 제자들의 모습이 아니고 저 가운데 아무렇지도 않게 고요하게 주무시는 예수의 모습입니다. 이 장면이 지나고 평온한 어떤 바다의 모습을 그릴 수 있겠지만은 그 가운데서도 변치 않는 요소는 고요한 예수님의 그 평정입니다. 기적 중에 기적은 폭풍이 갑자기 멈췄다라는 것보다는 저런 폭풍 속에서 예수님께서 정말 편안하게 주무실 수 있었다는 것. 그것이 더 큰 기적이라는 것이 오늘 이 본문이 우리들에게 전하고자 하는 핵심적인 메시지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책망할 때 오늘 우리 마가복음의 본문은 예수님께서 폭풍을 잔잔케 하시고 나서 그 다음에 그것을 본 제자들에게 제자들이 여전히 두려워하는 것을 보고 아직도 믿음이 없느냐 이렇게 책망을 하신 것으로 나와 있는데요. 우리가 언뜻 생각하면은 너희가 내가 이런 엄청난 기적을 행하는 것을 보고도 아직도 나를 믿지 않느냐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기가 쉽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다른 공관복음을 살펴보면은 다르게 우리가 해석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책망한 이유는 예수님께서 기적을 행하기 전에 그 폭풍 치는 위험한 순간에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갖지 못하고 왜 그렇게 야단법석을 떨었느냐, 왜 나처럼 조용하게 잠잠하게 고요한 마음을 갖지 않고 마치 세상이 금방이라도 끝날 것처럼 왜 그렇게 야단법석을 떨었느냐, 왜 폭풍이 칠 때 그때 믿음이 없었느냐, 그렇게 책망을 하시는 것입니다. 특히 이제 마태복음을 보면은 그게 조금 더 구체적으로 나와 있어요. 그래서 마태복음에서는 제자들이 마태복음 8장에 나오는데요. 제자들이 주여 구원하소서 우리가 죽게 되었나이다 라고 야단법석을 치니까 먼저 책망을 합니다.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그리고 나서 바다를 잔잔케 하십니다. 이것을 살펴볼 때 마가복음에서도 분명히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책망할 때 예수님의 마음속에는 그 기적을 보고도 두려움에 떠는 제자들을 책망하신 면도 있지만은 그러나 더 근본적인 것은 풍랑이 분다고 배가 침몰하게 됐다고 해서 그 가운데 두려워서 안절부절하지 못하고 제대로 판단을 하지 못하면서 우왕좌왕하는 그들의 그 모습을 보면서 그들의 믿음 없음을 책망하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의 상황하고 생각해 보면은 우리들은 과연 어떠한 믿음이 필요할까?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보여주신 기적을 체험하고 나서 그 기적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의 힘이시고 우리의 구원이시다라는 그런 확신을 받는 그런 믿음도 필요합니다. 우리 교우들 중에서는 정말 의학적으로 혹은 우리 인간의 상식으로는 설명이 안 되는 그런 특별한 체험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분들이 더러 계십니다. 그런 분들에게는 그런 체험이 신앙생활하는데 굉장한 힘이 되겠고 또 다른 사람에게 전도하는데도 굉장한 어떤 좋은 원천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경험이 없다고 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을 이해할 수 없느냐, 믿을 수 없느냐 하면은 그렇지 않다라는 것이죠. 도리어 기적과 같이 풍랑이 잔잔해지는 경험을 하지 않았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예수님이 어떤 능력을 갖고 계신지, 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깨달음으로 인하여서 그 가운데 요동하지 않고 기적이 일어나지 않더라도 혹은 기적이 일어나기 전에도 믿음을 갖고 평정을 갖고 사는 그런 사람의 신앙이야말로 더욱더 성숙한 신앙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기적을 체험한 교우들이라도 사실은 그것은 더욱더 깊은 신앙으로 가기 위한 한 단계이지 기적 체험 자체가 신앙의 어떤 핵심적인 근거가 되어서는 안 되겠죠. 다음번에는 비슷한 상황에서 하나님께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기적적으로 그 기도를 안 들어줬다 할지라도 그래도 여전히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는 믿음, 그 믿음이 사실은 더 우리에게는 핵심적이고 중요한 믿음이라는 말씀입니다. 풍랑 속에서도 고요할 수 있는 믿음, 여유, 그것이 바로 우리 기독교인들이 본질적으로 마음속에 가져야 하는 그런 마음의 자세라는 것입니다. 우리 기독교 역사를 살펴보면은 사실은 모든 사람들이 그런 기적을 평생 체험하면서 끝까지 아무 고생 없이 축복만 받으면서 살아간 것은 아니죠. 히브리서 11장을 보면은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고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라고 말했습니다. 우리가 눈으로 보는 상황은 너무나도 의로운 삶을 살려고 하는 사람들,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핍박이 가해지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지만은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지으시고 이 모든 우주를 운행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라는 그런 확신을 갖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진리와 평화와 자유와 사랑과 같은 고귀한 것들을 추구하면서 사는 그 삶이 이 땅에서 눈에 보이는 그런 보답은 받지 않는다 할지라도 진정으로 축복된 삶이라는 것을 믿으면서 살아간 사람들, 그들이 바로 우리 믿음의 선조들이었습니다. 히브리서 11장에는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선조들은 이 믿음으로 살았기 때문에 훌륭한 사람으로 증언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이 세상을 지으신 것을 압니다. 눈에 보이는 것을 믿는 것이 아니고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믿습니다. 그들은 조롱을 당하기도 하고 채찍에 맞기도 하고 결박을 당하기도 하고 감옥에 갇히기도 하고 돌에 맞기도 하고 톱질을 당하기도 하고 학대와 고난과 궁핍 이런 것들을 다 받았지만은 그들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훌륭한 사람이라고 평판을 받았습니다. 그렇지만 약속된 것을 받지는 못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히브리서 12장을 가면은 이렇게 구름대와 같이 수많은 증인이 우리를 둘러싸고 있습니다. 이 증인들은 이 그림에서 나오는 폭풍과 같은 어려운 상황을 기적적으로 빠져나온 다음에 하나님으로부터 축복을, 눈에 보이는 축복을 받은 다음에 우리들에게 기억되는 사람들이 아니고 여전히 그 고난 가운데 어떤 경우는 순교를 당하면서까지 끝까지 그 길을 갔던 사람들, 그 사람들이 바로 수많은 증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도 갖가지 무거운 짐과 얽매는 죄를 벗어버리고 우리 앞에 놓인 달음질을 참으면서 달려갑시다. 믿음의 창시자요 완성자이신 예수를 바라봅시다. 제자들도 주무시는 예수를 바라보았다면 마음속에 진정한 평정을 누릴 수 있었을 것입니다. 물론 이 상황은 굉장히 상징적이고 비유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우리 인생의 항로에서 경험하게 되는 그런 상황으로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혹시라도 진짜 배를 타고 가다가 저런 일이 생기면은 여러분들은 잽싸게 빨리빨리 처신을 잘 하십시오. 얼마 전까지만 해도 강조하지 않아도 됐었는데 오늘날은 우리가 재빠른 행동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꼭 필요한 행동을 하지만은 마음속에 침착함, 평정심을 갖는 것은 정말로 우리들에게 꼭 필요한 것입니다. 저는 지난 주간에 그 순천 지역에 우리 목사님들하고 모임이 있어서 갔다가 손양원 목사님 그 순교 기념관을 들렸었습니다. 손양원 목사님이야말로 정말로 시대적으로나 개인적으로나 풍랑치는 바다에서 삶을 평생 살았던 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손양원 목사님에게 기적과 같은 일을 이렇게 만들어주시지는 않으신 것 같아요. 그분의 죽음도 굉장히 그 처참한 죽음, 순교를 당하셨습니다.
손양원 목사님은 일제시대 때 신사참배를 거부하다가 감옥에 갇혀서 6년 동안 감옥 생활을 하시고 해방이 돼서야 석방이 되었습니다. 1948년에 여순 반란 사건이 생기면서 좌익 학생들이 그 두 아들 동인과 동신을 총살을 했지요. 그들의 장례식 날 손양원 목사님은 10가지 감사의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 기도 중에는 나 같은 죄인의 혈통에서 순교자가 나왔으니 감사합니다. 내 두 아들의 순교로 무수한 천국의 아들들이 생길 것이니 감사합니다. 역경 중에서 이런 감사한 마음을 갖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찾는 기쁜 마음, 여유 있는 믿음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렇게 기도를 했어요. 그 상황에서 기쁜 마음, 여유 있는 마음을 가졌다는 것은 정말로 저 그림에 나오는 예수님의 마음을 그대로 본받은 것이 아니겠습니까? 나에게 분수 넘치는 과분한 큰 복을 내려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이렇게 감사의 기도를 드렸습니다. 이 모든 것이 부모님의 기도의 덕분이고 23년간 나와 같이 한 한센병 형제 자매들이 우리 가족을 위해서 기도한 성의의 열매입니다. 이렇게 감사의 기도를 드렸어요. 이 상황이 어떤 상황입니까? 두 아들이 좌익 학생들에게 총살당한 그 상황에서 이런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깜짝 놀랄 발표를 합니다. 내 아들을 총살한 원수를 회개시켜서 내 아들을 삼고자 하는 사랑의 마음을 내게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런 이제 발표를 하였습니다. 실제로 안재선이라는 그 좌익 학생을 양자로 삼아서 사형 집행이 될 뻔하였는데 그것을 막고 신학교에 가게 함으로써 또 전도사가 되도록 그렇게 안재선이라는 학생을 살려주었다는 것을 우리가 모두 알고 있습니다. 폭풍 속의 고요, 바로 손양원 목사님의 신앙 속에서 우리가 찾아볼 수 있습니다. 본회퍼라는 독일 신학자는 미국에서 굉장히 안락하고 안전한 생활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독일 교회가 고통을 당할 때 나는 독일 기독교인들과 같이 고난을 당하겠다고 히틀러가 지배하고 있는 독일로 돌아가서 결국은 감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그 감옥에서 살아가면서 많은 사람들은 본회퍼가 그 감옥에 있으면서도 정말 마음속에 평정을 갖고 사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본회퍼는 나는 무엇이라는 시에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남들은 가끔 나더러 말하기를 감방에서 나오는 나의 모습이 어찌 침착하고 명랑하고 확고한지 마치 자기 성에서 나오는 영주와 같다는데 나는 무엇? 남들은 가끔 나더러 말하기를 감시원과 말하는 나의 모습이 어찌나 자유롭고 친절하고 분명한지 마치 내가 그들의 상전과 같다는데 나는 무엇인가? 남들은 또 나에게 말하기를 불행한 하루를 지내는 나의 모습이 어찌나 평온한지 웃으며 당당한지 마치 승리만을 아는 투사와 같다는데. 이것이 본회퍼가 감옥에 갇혀서 보여주었던 삶의 모습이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사도 바울의 서신도 사실은 그와 비슷한 마음의 상태를 우리들에게 전해주고 있지요. 바울은 당당하게 자기가 당하는 고통이 있지만 그러나 자신이 가장 축복받은 사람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통 큰 믿음을 가지라 이렇게 권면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본회퍼의 마음속에 아무 갈등이 없었을까요? 아무 번민이 없었을까요? 그 같은 시에서 본회퍼는 계속 이야기를 합니다. 남은 나를 그렇게 보지만은 나의 참 모습은 무엇인가? 어떨 때는 새장에 든 새처럼 불안하고 그립고 약한 나, 목을 졸린 사람처럼 살고 싶어 몸부림치는 나. 이 고통은 현실인 것입니다. 본회퍼에게 이 고통이 없었던 것은 아니죠. 그렇지만은 본회퍼는 그렇게 당당한 모습을 보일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기적적으로 본회퍼를 살려주시지 않았고 본회퍼는 자기가 결국 감옥에서 죽을 것을 예상을 하고 있었지만은 그러나 마지막 기도를 이렇게 마무리를 합니다. 나는 무엇인가요? 이 적막한 물음은 나를 끝없이 희롱합니다. 내가 누구든 나를 아는 이는 오직 당신뿐, 나는 당신의 것이외다. 이렇게 기도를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풍랑이 이는 바다 속에서 때로는 우리가 기적적인 사건을 통하여서 구원을 받지만은 혹시라도 우리가 여전히 풍랑 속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늘 우리와 함께 하고 계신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이시고 온 우주를 주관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우리의 어려운 상황을 아시고 또 우리만이 고통을 당하도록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친히 인간의 몸으로 오셔서 우리와 함께 고난 당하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가 알 때, 우리가 예수님의 얼굴을 바라볼 때 우리들은 더 이상 불안해하거나 낭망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가장 선한 길로 우리들의 인생을 인도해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들의 삶은 어떻게 보면 크루즈선을 타고 여행하는 것과 비슷한 것 같아요. 아니, 혹시 조금 더 큰 배, 항공모함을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항공모함 속에는 학교도 있고 병원도 있고 그 안에서 온갖 일상사들이 다 일어나는데 우리 모두는 그 항공모함 속에 포함이 되어서 어딘가로 항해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 항공모함 안에서 여러 가지 일들이 있고 사건들이 있고 많은 희극과 비극이 일어나지만은 그러나 그 항공모함은 정해진 항로를 향하여서 폭풍을 헤치고 잘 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가 올바른 항로를 갈 수 있도록 인도하고 계십니다. 우리들의 삶의 작은 구석에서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결국은 우리 모두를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가장 행복한 미래로 인도하신다는 믿음을 갖고 우리 삶 가운데 기적이라는 증거가 보여서가 아니고 그것보다도 온 세계를 지으신 하나님이 계시고 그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깨달음으로써 삶 속에 큰 위로를 받고 확신을 갖고 믿음을 가지면서 하루하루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개인적으로 또 우리 국가적으로 많은 어려움과 위기가 닥칠 때마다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고요한 믿음을 통해서 다 이겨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하게 바랍니다.